그리고 종자기능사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일 차 필기를 칠 때 제일 어려웠던 것은 접수입니다. 원서 접수. 그 접속률이 폭발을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팁을 찾아보니까 사전 입력 정보를 넣을 수 있는 기간이 있거든요. 사진도 갱신해 놓고요. 그 다음에 바로 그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사이트에 접속을 했습니다. 그거 실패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. 그래서 저도 한 오 분, 육 분 지나갔을 때, 아, 이번에 접수를 못 하겠구나. 약간 반포기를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알고 보니 접수장이 늘어났더라. 조금, 네, 포화된 접수 <laughs> 시장에 물꼬가 터져서 제가 칠 수 있는 가까운 곳에 시험장이 추가가 되었더라라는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근데 다행히도 경북 지역에 시험장이 제가 사는 곳에서 가까운 곳에 몇 개가 더 개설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뭐 자리가 조금은 여유로워졌나 봐요. 그래서 어렵지 않게 일단은 필기 접수를 했습니다. 삼월 말에 그 기능사 시험이 있었습니다. 필기 시험을 치고 왔는데요. 네, 결과는 나름대로 <laughs> 열심히 공부해서 일 차 필기는 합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육십 문항 중에 서른여섯 개 이상을 맞히면, 육십 점 이상을 맞추면은 합격인데요. 네, 저는 서른여섯 개 이상은 <laughs> 맞추었습니다. 제가 시험을 치러 가면 옆 사람과 다른 시험을 친다 이렇게 듣고 갔어요. 근데 저는 착각을 한 게 한 시험장에 종자기능사를 다 같이 치고 시험지가 랜덤이라서 옆 사람과 <laughs> 나는 다른 시험지를 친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고요. 아예 다른 분야의 기능사들이 그냥 같은 장소에서 치는 겁니다. 옆 사람은 뭐 정비기능사 치고 뭐 앞 사람은 뭐 건설 파트 치고 이런 식으로. 네, 아주 좋은 제도죠. 컨닝을 절대 할 수 없는. 그리고 뭐 이런 거죠. 옆 사람 눈치 볼 필요가 없는, 나랑 전혀 다른 파트니까요. 그래서 간단하게 클릭을 해서 문제를 맞추고 어느 정도 검토가 끝나면 그 전산상으로 제출을 하고 바로 퇴실을 할 수 있습니다. 모르는 건 틀리자 하는 기분으로 아는 것만 체크하고 조금 빨리 나왔습니다. <laughs> 네. 그래도 다행히 그 전산을 딱 보내면 바로 따라라락 이렇게 해서 바로 한 삼 초 있다가 점수가 딱 뜨면서 합격 여부를 알려주거든요. 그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답안 제출하고 언제 내가 합격을 할까 기다리는 그 시간 굉장히 초조하거든요. 그런데 이제 바로 시험을 치고 바로 즉각적으로 결과를 알 수 있기 때문에 합격 결과를 가지고 신나게 <laughs> 퇴실을 했습니다.
뭐 아이들 어린이집 보내놓고 제가 뭐 살림 조금 소홀히 하면서 그 짬짬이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뭐 학문 자체는 굉장히 어려운 학문은 아닌 것 같아요. 누구나 뭐 조금만 노력하면은 기출문제만 열심히 푼다면 가능성이 있는 그런 자격증 파트이기 때문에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. 십 년에서 이십 년 정도 되는 그 기출 자료를 한 번은 풀고, 그때는 많이 틀렸죠. <laughs> 그래서 한번 싹 풀고 난 다음에 잘 모르는 것을 문제집을 사서 오답 풀이를 하고, 모르는 것은 좀 풀이를 보면서 풀었습니다. 꽃, 뿌리, 잎 뭐 이런 거 외에는 뭐 종자, 무슨 영양기관체, 생식기관, 주두와 화두 이런 식으로 전문화된 용어들을 잘 몰랐거든요. 그래서 초반에는 검색창으로 용어 풀이를 하면서 기출문제를 일단 풀었습니다. 어렵다고 할 수도 없지만 너무 쉽다고도 할 수는 없었어요. 저한테는 생소한 계통의 학문이었기 때문에 저도 그래서 조금 난이도가 낮은 기-, 종자 기능사부터 지금 조금씩 따보려고 준비 중인데요. 그래도 나름 열심히 공부를 했고 이번에 기출은 제가 공부한 위주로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운 좋게도. 그래서 제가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긴 서술형 풀이가 많고 실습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동영상을 보면서 실습도 해보고요. 붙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. 그냥 네, 떨어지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고 일단 딸 때까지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요것도 제가 그 사관학교 시간에 그 실습한 압화입니다. 그 미러 액자에다가 넣은 건데요. 불을 켜주면 제가 만든 압화가 보이는 미러 액자에다가 이렇게 소중하게 담아놨습니다. <laughs> 저의 뭐 여러분들이 궁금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 그런 사사로운 그런 <laughs> 정보들을 한번 알려드렸는데요. 저만의 내적, 내적 성공을 위한 그런 큰 도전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의미가 큰 과정입니다. 성장해가는 과정을 담아보기로 했기 때문에 혼자서 열심히 <laughs> 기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블로그도 한번 놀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. <laughs> 건강한 가드닝 하시길 바랍니다. 네. 지금까지 리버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